안녕하세요. 자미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제가 좀 드리려고 하냐면요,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이렇게 불면증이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조금 내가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하면은 잠을 못 잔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배가 고프면 잠을 못 잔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이와 같은 개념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하면서 불면증이 생겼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과 평소에도 배가 조금만 고프면 잠을 못 잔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함께 들으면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의 어떤 경향성, 특징을 한번 먼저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저녁을 조금 적게 먹으면 잠들 때쯤에서 11시, 12시, 1시 이때쯤 해서는 배가 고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6시쯤 저녁을, 7시쯤 저녁을 먹었는데 한 5, 6시간 지나고 나면 배가 고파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래서 꼭 야식을 나도 모르게 찾아 먹게 되고, 그렇게 좀 배가 든든한 포만감을 느껴야 잠이 좀 오는 것 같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야식을 안 먹고 조금 배가 고픈 상태에서 억지로 억지로 어쨌든 간에 그래도 잠을 좀 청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잠이 들었다 하더라도 새벽 2시나 3시쯤 그때쯤 되면 꼭 깨게 된다. 왜 깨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깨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감각이 예민하신 분들은 깬 다음에 아, 내가 이게 배가 고파서 그러는 거구나 라고 인지를 하고 그 시간에 뭔가를 또 먹습니다. 우유를 먹든 과일을 먹든 뭘 먹든 간에 조금이라도 먹어서 배를 좀 채운 다음에 다시 잠이 드는, 그 시간에 먹지를 않으면 다시 잠들기가 힘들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평소에 그러니까 식사 시간대를 나는 가급적이면 꼭 지키려고 한다. 왜? 배가 고프면 힘드니까. 나도 모르게 예민해진다거나 좀 짜증이 난다거나 힘이 빠진다거나 이런 불편한 증상을 호소하게 되니까 식사 시간은 꼭 지키려고 한다라는 그런 어떤 습관 아닌 습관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파지는 시간이 상당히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짧아요. 무슨 얘기냐면 점심을 먹고 나서 저녁 시간이 되기 전에 12시에 점심을 먹었는데 4시, 5시쯤 되면 이미 배가 고파서 못 참는 거죠. 결국 저녁 시간 땡 하면 바로 밥을 먹는데, 이렇게 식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급하게 먹는다, 그리고 폭식을 하게 된다 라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이런 분들이 식사 때를 조금 놓쳤다, 지나쳤다라고 하면은 우리 흔히 말하는 저혈당 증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갑자기 식은땀이 난다거나 아니면 힘이 쭉 빠진다거나 어지럽다거나 이런 저혈당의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 이런 배고픈 거에 대한 예민함, 배고프면 잠을 못 잔다라고 얘기해서 항상 이렇게 뭔가 야식을 하게 되는 경우에 문제점이 뭐냐면 제1번이 아무래도 체중이 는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배가 고파서 잠을 못 자니까 먹어서 포만감을 느끼고 그래야 잠을 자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 밤늦게 뭔가를 자꾸 먹다 보니까 원래 소화력이 나쁘진 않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소화가 조금 약해져요. 소화력이 좀 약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약간 피로감, 몸이 무겁다, 찌뿌둥하다 이런 느낌을 느끼는데, 늦은 밤에 먹었던 음식을 소화를 시키면서 위장은 계속 일을 했던 거예요. 나는 잠이 들었지만 위장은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그 피로감이 아침에 고스란히 그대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문제점은 체중이 올라가다 보니까 고혈압, 비만, 당뇨, 고지혈증 이런 각종 성인병들이 내 몸에 달라붙어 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든 간에 야식을 하고 밤늦은 시간에 뭔가를 많이 먹는 거는 아무래도 줄여야 되는 습관이기는 합니다. 근데 잘 안 된다라는 거죠. 왜? 그렇게 했을 경우에 나는 잠을 못 자버리니까 잠을 못 자는 것보다는 먹고 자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먹게 되는 거죠. 이런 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이어트를 해야 돼. 그래서 식사를 줄이겠어. 그리고 운동을 하겠어. 라고 굳은 각오를 가지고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다이어트나 간헐적 단식과 같은 극단적으로 식사량을 확 줄이게 됐을 경우 1번, 그리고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지게 될 경우, 다이어트 한다고 적게 먹었다가 못 참겠다라고 해서 폭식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불규칙한 식습관이 만들어졌을 경우, 그리고 맵고 짠 음식을 좋아하면서 몸이 자꾸 더워지는 경우, 그리고 네 번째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그로 인해서 몸이 자꾸 더워지는 경우, 그리고 다섯 번째로 한여름에 날씨가 더워질 때, 평소에 배가 고프면 잠을 잘 못 자요 라고 하셨던 분들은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가 해당이 되거나, 아니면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다이어트만 딱 시작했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불면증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시고 내원을 하시는데요. 다이어트를 포기를 해요. 그래서 잠을 못 자니까 힘들어서 다이어트를 포기를 하고 옛날 식습관으로 다 돌아가고 다시 야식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면증은 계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이런 분들은 이런 생활 요령들을 좀 지켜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야식을 하더라도 포만감은 주지만 체중을 올린다거나 열량이 높은 음식들은 좀 피하는 쪽으로 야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이라든지 뻥튀기, 곤약, 그죠? 그 다음에 우유 한 잔, 바나나 반토막, 이런 식으로 소화도 잘 될 뿐만 아니라 배가 든든하다라는 느낌은 주지만 살은 안 찌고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 이런 야식으로 조금 바꿔볼 필요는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좋은데요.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는 것의 중요한 점은 폭식으로 이어지지 않게끔 한다, 그리고 급하게 먹지 않게끔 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더라도 반드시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오랫동안 천천히 씹어 먹다 보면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적게 먹어도 쉽게 포만감을 느끼고 배가 부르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많이 먹지 않아도 될 수 있게끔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혹시라도 새벽에 깼을 때 뭔가를 마시고 싶다, 뭔가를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기름지거나 뭐 이렇게 좀 <laughs> 탄수화물 위주의 어떤 그런 어떤 먹는 것보다는 부드러운 차 같은 거를 드시면서 말 그대로 마셨어, 나 먹었어 라는 그 인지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래서 가볍게 보리차 한 잔, 한 컵 정도를 마시고 다시 잠자리에 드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힘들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라면 다이어트의 어떤 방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너무 식사를 굶어가면서 적게 먹고 적게 먹고 적게 먹고 해서 그렇게 해서 내가 살을 빼겠다라는 것보다는 적당히 먹어가면서 차라리 운동량을 좀 늘리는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다이어트를 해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한의학적으로 접근하면은 생각보다는 쉽게 풀어나갈 수가 있고요. 밤에 배가 고파도 잠을 잘 잘 수 있게 만들어주고 허기지는 거에 대해서 잘 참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때문에 일석이조로 체중을 감량하는 어떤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이런 분들의 불면증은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소화력이 왕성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먹고 난 다음에 돌아서면 또 배가 고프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많이 먹었는데 때만 되면 또 배가 고프다. 또 뭐 밤늦게 먹어도 난 소화 잘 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화력이 왕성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위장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위장으로 표현되는 어떤 소화기 전체가 뜨거워요. 그러니까 위장, 한의학에서 말하는 비장, 뭐 췌장, 이런 소화기 전체가 상당히 뜨거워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열을 식혀주는 것으로서 배고픈 걸 못 참는 걸 잡아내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시작된 불면증을 치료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위장을 비롯한 이런 소화기가 뜨거워지게 되면 이 뜨거워진 상태를 식혀주기 위해서 음식을 필요로 하는 거죠. 그래서 위장이 뜨거워지면 뜨거워질수록 음식을 먹어서 그 열을 자꾸 꺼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열이 내 살을 태워버릴 것 같으니까. 그래서 배고픈 거를 못 참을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를 하면서 식사를 극도로 줄이게 되면 이 위장을 비롯한 소화기의 열이 체온을 자꾸 올리게 되는 거예요. 결국 내 몸 전체를, 특히 이 상체를 뜨겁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런 상태가 되면서 불면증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아까 제가 이런 분들이 불면증으로 이어지는 경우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위장을 비롯한 소화기가 뜨거워져 있는 분들이 음식을 먹어주면서 그 열을 식히고 있었어요. 식히고 있었는데 스트레스를 받아서 위장이 더 뜨거워졌다. 혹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상체 열이 더 많아졌다. 날씨가 더워서 더 뜨거워졌다. 맵고 짠 음식을 먹으면서 체온이 자꾸 더 올라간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 이런 불면증을 치료할 때는 위장의 열을 내려주는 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위장의 열을 내려줬을 때 소화력이 약해지느냐? 그건 아닙니다. 적당히 소화를 잘 시키는 능력은 그대로 유지를 해주면서도요, 과항진된 부분만 살짝 꺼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과항진된 부분을 꺼주기 때문에 내가 밥을 이만큼 먹어야 위장의 열이 꺼졌던 분이라고 한다면 위장의 열을 요만큼 꺼졌기 때문에 이만큼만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만큼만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고 충분히 배가 부르다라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간혹 이 위장의 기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배고픈 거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위장 자체의 열이 아니고요. 위장은 별로 뜨겁지 않았는데 간에서 열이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내가 너무 참다가 화가 나는데 분하고 억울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화도 못 내고 끙끙 참다가 이 간이 열받게 되면은요, 간이 위장으로 그 열을 전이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위장은 뜨겁지 않았는데 배고픈 걸 못 참는 위장이 뜨거운 사람들과 똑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위장의 열을 식히는 게 아니고요, 간의 열을 식혀주는 쪽으로 해서 치료를 해야 돼요. 요거는 구분을 조금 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쨌든 한의학적으로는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면서 불면증이 시작되신 분들 혹은 나는 배가 고프면 절대 잠 못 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위장의 열에 포커스를 맞춰서 치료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